제가 주변 지인들한테 짱구의 여름방학 같은 사진, 뭐 아빠가 찍어주는 일본 아이들의 사진, 뭐 이런 게 인스타 피드에 올라오면 지인들이 그 링크를 저한테 보내줘요. 그러면서 이거 소호 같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거든요. 되게 제가 좋아하는 카메라 필름 레시피가 있는데 어, 여름에 찍으면은 굉장히 일본 느낌도 나고 청량하고 깨끗한 느낌의 이미지를 낼 수 있는 어, 사진을 찍을 수 있는 방법이 몇 가지가 있거든요. 오늘은 날씨가 더 더워지기 전에 우리 아이와 자연을 어, 제일 감성적으로 남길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사진은 저희 가족이 여행을 갔을 때 리조트에서 찍었던 사진이에요. 이 사진을 찍고 일본 여행 갔다는 말을 정말 많이 들었는데요. 사진의 특징을 말씀을 드려보면 일단 한글로 된 배경이 없습니다. 그리고 아이가 약간 유치한 듯한 색감의 알록달록한 바지를 입고 있고요. 아이 표정이 웃기고 귀엽다고 볼 수 있죠. 그리고 이 사진이 일본 아이 사진 같아 보이는 이유는 색감이 가장 큽니다. 약간 푸른 듯한 깨끗한 색감의 하얀 배경. 이 색감이 일본 아이 느낌이 나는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가장 큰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사진들을 몇 개 보여드릴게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색감의 사진이고요. 이 사진도 알록달록한 배경과 잘 어울려서 좋아해요. 이 사진은 친구 아이의 사진이었는데 푸릇푸릇한 배경과 하얀 옷을 입은 아이들의 이미지가 굉장히 잘 어울려서 좋아하고요. 이 사진도 여름에 조화롭게 쓰기 좋은 레시피입니다. 푸른 배경과 녹색이 정말 잘 나온다는 사진의 장점이 있어요. 이 레시피를 한번 알고 가시면 이렇게 재미있고 조금 귀여운 아이 사진을 찍으실 수 있을 거예요. 이거는 제가 자주 찍는 사진의 상대가 아이지만 어, 많은 분들이 여자친구, 남자친구 사진을 어, 똑같이 적용만 하시면 정말 색감이 예쁜 청량한 이미지의 사진을 찍으실 수 있을 거예요. 초록은 더 푸르게, 하늘색 정말 더 파랗고 이 사진의 깊은 대비와 어우러서 청량감을 확실하게 줄 수 있는 사진이기 때문에 저는 여름에 이 컬러 레시피를 쓰는 거를 정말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 사진을 찍는 방법을 한번 소개해 드리고 싶었어요. 그리고 아이가 비 올 때 우산을 들고 있는 사진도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고요. 공원에서 이렇게 자전거를 타는 모습, 신나게 노는 모습을 찍기에도 좋은 컬러 레시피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하늘이나 배경을 찍었을 때는 깔끔한 거는 말할 것도 없습니다. 이제 알려드릴게요.
사진을 보면 특징이 몇 가지 있어요. 깊은 대비감, 색감이 약간 짙고요. 어, 초록색과 파란색의 색 표현이 굉장히 풍부해집니다. 그리고 훨씬 선명해지는데 사진이 유치하진 않죠. 그리고 아이는 작고 배경이 차지하는 사진의 부분이 많습니다. 이렇게 주변의 자연 환경이나 건물의 이미지를 활용을 하면 재미있는 영화 스틸컷 같은 이미지를 얻을 수가 있는데요. 제가 지금부터 이 레시피를 한번 어, 엑스 백 브이, 후지필름 카메라 엑스 백 브이 기준으로 한번 필름 레시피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설명은 후지필름 엑스 백 브이 기준으로 드릴게요. 저는 이런 사진을 찍을 때는 필름 시뮬레이션에서 클래식 크롬에 세팅을 해놓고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화이트 밸런스에서 커스텀 세팅으로 들어가서 셔터를 한번 누르면 이 공간에 맞는 가장 예쁜 색감이 세팅이 돼요. 그러면은 전 일단 이거를 설정을 해놓고요. 여기에서도 또 색감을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푸른 색감으로 넘어간 다음에 사진 촬영을 해주시면 제가 찍는 필름 레시피와 동일한 방법으로 사진 촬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기존 사진보다 사진이 여름에 시원하고 푸른 느낌을 낼 수 있는 컬러 레시피라 제가 주로 사용하는 화이트 밸런스 값입니다. 이제 사진을 찍으실 때 색감뿐만이 아니라 대비를 조금 높이고 낮추는 것만으로도 또 다른 사진의 재미를 느낄 수 있으니까요. 다양한 사진, 여름 사진 찍어보시기 바랍니다. 저의 여름 컬러 레시피 마음에 드셨나요? 앞으로도 하나씩 제가 좋아하는 색감의 사진 레시피들 자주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